2024년 11월 22일 금요일. 안녕하세요. 도영이에요. 오늘은 11월 22일 금요일이에요. 어느덧 저녁이 다가왔어요. 오늘 하루 종일 아침이나 저녁이나 추워요. 찬 공기가 어디선가 유입되면서 춥더라고요. 아니, 그 전부터. 내가 저번에 그거 봤죠? 도영이 그거 하늘을 올려다보고 또 뭔가를 보고 있는 거. 그 이후로부터 찬 공기가 엄청 불더라고요. 하늘에 뭐가 떠있네 뭐 그런 말 안 하고 그냥 딱 그냥 보기만 하는 거야 그냥. 그렇구나. 점차 추워지겠구만. 또 하늘에 뭐가 떠있고, 뭐가 떠있긴 구름이 떠있지 뭐 있어. 또 구름 사이에 뭐가 보인다. 뭐 구름 사이에 뭐가 보여. 그냥 구름이 보이는 거지. <laughs> 아, 그리고 오늘 나에게 댓글을 2명 다신 분이 있어요. 그래도 또 어떤 분은 또 칭찬하는 말씀이 있고 어떤 두 분은 지적하는 부분이 있어요. 나는 그런 분들이 좋아요. 지적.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불만족스럽다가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도영이는 다른 사람들하고 달라가지고 일단 댓글을 말씀해 주시고 싶은 말 있다면은 도영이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시다시피 도영이 유튜브 채널은 다른 채널과는 약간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그것을 알려면은 고양이가 맨 처음에 나온 거기서부터 추려대로 추려 나가서 봐야 될 거예요. 가끔 약간 이상한 것도 있어요. 이상한 게 어떤 거, 미스테리 공포 스릴러 그런 거. 100% 그런 거. 드라이브 겸 나의 이야기들은 이 앞 차량은 <laughs> 깜빡이도 안 켜고 그냥 슬쩍 들어오시네요. 뭐 안전거리를 유지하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 다른 차일 경우에는 빵빵거렸을 거야. 그냥 나는 그냥 내버려 둬 그냥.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칼치기는 하지 마세요. 그거는 정말 나쁜 거예요. 왜 나쁜 거냐? 그거는 곧 사고를 유발시키는 행위이거든요. 뭐 나 말고 다른 사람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도로 저기 교통의 흐름을 방해할 수도 있는 거고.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빵빵했어. 나 깜빡이 켰는데 깜빡이 켰는데도 빵거리면은 어떻게 했다는 거지? 그러면 전방 주시를 안 하고 딴 걸 봤나 보지 뭐. 그리고 아까 저기 오늘 아침에 어느 두 분께서 나에게 댓글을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운전 중에 저기 핸드폰 찍었다고. 운전 중에, 운전 중과 하고 운전 일시 정지한 건 틀려요. 막 이렇게 달리면서 찍는 거하고 그냥 일시 정지한 상태에서 찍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취지가. 그리고 남에게 지적질 하지 말라고. 내가 만약 권력을 잡으면 말이에요. 내가 어떨 것 같아요? 나를 아는 분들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 거예요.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만약에 도영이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러브 FM의 유영재 형님한테 말씀하시면 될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아니까. 아니면 홍록기 형님이 알까? 아니면 도울 아저씨가 알까? 아니면 저기 돌아가신 김금아 할머니, 그 무당, 큰 무당 할머니께서 알까? 그렇다고 도영이가 무당은 아니고. 어쨌건 도영이 오늘 아주 좋은 건수를 2건 올렸어요. 그냥 그분들께서 나에게 그러한 답변을 주셨어요. 드디어 도영이가 어떠한 명분을 가지고 행할 수 있는 뭔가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나중에 때가 되면 저거 그분들 때문이라오 한번 써야지.
사람들이 이 드라이브 겸 나의 이야기들 그 내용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듣기는 약간 좀 안 좋거든요. 멘탈이 나갈 수도 있고 멘탈 붕괴가 일어날 수도 있고, 일단 마음을 추스려서 들어야 될 거예요. 어차피 뭐 그 운명이란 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내비둬. 놔둬. 그냥. 아무튼 그러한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은 나는 좋아요. 왜 좋은 줄 알아요? 건수가 생기니까. 딴 사람들은 아 그거 안 좋은 말이라고, 아 난 괜찮아요. 나는 다 들어줘. 얘기해. 괜찮아. 왜냐면 도영이 유튜브 채널은 다른 유튜브하고 달라서 괜찮아. 마음껏 얘기하세요. 단 그거에 대한 책임을 나중에 그 책임을 어떤 식으로 질지 몰라요. 나는 몰라. 나는 몰라. 뭐 내가 한다는 게 아니고, 내가 뭘 한다는 게 아니고, 자세한 거는 유영재 형님한테 여쭤보시면 알지도 모른다.
약 100km 앞 시속 80km 과속 구간입니다.
참고로 저기 오줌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꼭 저기 요강 하나 챙기셔야 될지도 몰라요. 그래도 가끔은 100%로 한번 맛을 봐야 그래도 삶의 의욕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너가 대체 누군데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어? 조직폭력배야? 아, 그건 아니고. 그건 무당이야? 아니고. 법사야? 아니야. 주술사야? 아니야. 아무도 아니야. 그냥 잘 알려지지 않은 자. 뭐 믿거나 말거나. 행동으로 보여선 평범하지 않아. 왠지 기분이 찜찜해. 찜찜한 느낌이라고 할까?
그래서 도영이가 그러한 댓글을 엄청 좋아해요. 왜냐면 뭘 하면은 명분이 사거든요. 아, 이러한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요. 그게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가는 이분들이 대신 받을 거예요. 아이고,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몰라. 이럴 때는 비상 깜빡이 켜야 돼요. 앞 차량이 머뭇거리면서 깜빡이만 켜져 있다는 거는 이 차가 생각을 조금 머뭇거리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 두려면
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일단 거리를 띄우고 비상 깜빡이를 켜주고 생각하는 시간을 드려야 돼요. 그 앞에 차량한테. 나는 지금 가고 있는데 비상 깜빡이를 켰다. 빠른 선택 바람 하고. 오늘 그분들 캡처 한 번 했어요. 나중에 한 건 야무지게 써먹고 또 한 건은 또 나중에 또 야무지게 한 번 써먹어야 되겠어요. 이게 얼마 만에 나온 행운이냐. 이날을 기다려왔다. 그런 댓글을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어떻게 그런 댓글을 좋아해. 이게 자세한 건 러브 FM의 유영재 형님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laughs> 러브 FM의 유영재 형님께서 뭘 알고 있을까요? 처음에는 하도 저거 해가지고 말았죠 뭐. 어차피 뭐 다 알려진 건데 뭐. 숨기면 뭐 하겠어. 벌써 발각이 됐고 뽀록이 났는데 어떡해. 말지 뭐.
그래서 도영이는 그러한 댓글을 좋아한다. 갖고 도영이는 그래서 사람들이 나에게 댓글을 함부로 안 달더라고요. 왜냐면 그 과거에 그것 때문에. 어차피 뭐 그분들 때문에 된 건데 뭐 내 알바가 아니지. 이야, 이 정도면 뭐 그냥 뭐가 찾아와도 찾아온다고 그러면, 아, 이분들께서요. 어차피 이분들께서 나에게 이런 지적을 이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게 정당한 지적이 아니고 약간 뭐라고 할까나 그 사회적인 그 있잖아요. 우물 안에 개구리 마냥 그런 식으로 얘기해 주셨으니까 그분들에게 보답을 한다면 100% 리얼 액션 공포 스릴러로 체험을 해드리게끔 해주는 것이 나의 선물이 아닐까. 예전부터 선물은 써왔어요. 선물은. 부정적인 사람들에게 따끔한 선물을 준다. 근데 그 선물은 약간의 부작용이 있다. 어떠한 부작용? 부작용 크지. 뭐 자세한 거는 러브 FM의 유영재 형님에게 여쭤보세요. 도영이가 어떤 사람인지. 그러면 알 것 같아요. 근데 저번에 유영재 형님은 어디 뭔가 잘못됐다고 그러는데 어디 잘 됐나? 심신 안정이 잘 됐나 모르겠네. 아니면 유영재 형님이 얘기 안 해주면 저기 국민 라디오 DJ 하셨던 그 김미화 누나에게 여쭤보시면 알 수 있을까? 알 수도 있겠다. 그 누나는 더 잘 아니까 도영이에 대해서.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근데 믿거나 말거나예요. 그거를 보고 있는 도영인데 그거를 못 하겠어요? 그거를 보고 있는 도영인데.
하기야 뭐 그런 걸 보면 뭐 하겠어? 마음만 아플 뿐이지. 어차피 스토리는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돌이킬 수 없는 스토리? 그렇다고 내가 거짓말을 한 거 아니잖아요. 연도와 날짜를 보면은 약간의 소름이 <laughs> 몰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 소름이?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뭐 몰라. 소름이 막 쫙 몰려올 거예요. 막. 일단 보면 도영이 유튜브 채널에 영상에 가끔 커뮤니티에 올려있는 거 있는데 뭐 추려가지고 쫙 추려가지고 뭐 잘난 거는 없는데 그냥 잘 알려지지 않은 자, 알려지면 안 되는 자. 가끔 어떤 분이 나에게 그러더라고요. 뭐라고? 숨기면서 하다가 들통나가지고 딴 사람들 때문에 응? 알게 되다. 아니 그런 걸 왜 말을 왜 말을 필요도 없는데 그런 걸 왜 말을 해야, 그냥 가만히 조용히 하면 그냥 내두면 되잖아요. 이거 뭐 개나 소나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도영이는 부정적인 인간들을 되게 싫어한다 이거예요. 많이 싫어해요. 그냥 일반적이지가 않아. 확실하게 처리할 거는 확실하게 처리하고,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은 그냥 내비두는데 그거에 대한 피해를 뭐 딴 사람한테 하소연하지 말라 이거죠. 처리할 것 같으면 확실하게 그냥. 그렇지 않고서는 그게 안 돼요. 누가 할 거야? 본인들이 할 거야? 힘들대. 혼자서는 안 돼. 힘들어. 그거 되지도 않아. 오늘은 그래도 빨리 왔네. 이곳은 비보도 되긴 하지만 전방주시를 잘 못할 경우에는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전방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연히 봐야 돼요.
어우, 때마침 안 가려고 했었는데 또 노란불이 딱 됐네. 차가 저기 맞은편에 차가 올 경우에는 가면 안 돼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비보호 때는. 최대한 비보호 때는 그 맞은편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에 대해서 전방 주시를 꼭 해야 돼요. 그리고 신호등을 꼭 봐야 되고. 이 말이 틀린 말일까요? 틀린 말은 아닐 거예요. 이 말이 틀렸다는 말을 한다면 뭐 그렇게 사셔야죠. 뭐. 당신의 선택에 알아서 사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운명을 선택하시길에 나는 모르겠습니다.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현명한 이야기예요. 운명적 만남을 바라지 말고 스스로 그 운명을 만드는 거예요. 가끔 미스테리로 얘기하면은 정해져 있어요. 그냥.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명줄이 짧은 분들은 다 정해져 있어요. 바꿀 수는 있는데 누가 <laughs> 그거를 바꾸냐 이거지. 본인이 더 많이 오래 살아야 되는데 대신 죽을 거야? 그게 아니잖아. 뭐 대신 죽는다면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그 후에는 어떻게 하려고? 때늦은 후회인데? 오늘 도영이 진짜 일반적이지 않는 말을 너무 많이 쓰는데 원래 그랬어요, 도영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반적이지 않아요. 가끔 좋은 이야기도 하지만 가끔 현실적이면서도 확실한 이야기를 낼 때가 있어요. 나는 부정적인 인간들을 싫어해. 엄청 싫어해. 많이 싫어해. 그럼 뭐 사람들이 많이 싫어하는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거야? 당신이 뭐 신이라도 돼? 아, 신은 아니고 그냥 그렇다는 거죠 뭐.
예전에 언제야? 도영이는 무당이 아니었는데 무당 사이트에 어디에 가입을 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지기 거기 이렇게 자유 게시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산지기님한테 딱 얘기했죠. 수많은 사람들이 순환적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보인다고. 그거를 일주일 전에 말했지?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뭔가 터졌는데 이게 뭐였지? 2021년 2011년 9월 15일 순환정전. 왜 그거를 아냐고요? 왜 알긴 내가 봤으니까 그걸 알지. 왜 몰라? 노트에 써놓은 그건데. 아니 노트에 쓴 것보다는 하긴 노트에 쓰긴 했다. 그러한 고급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인데 그거를 모르겠어. 그래서 일반적이지 않아요. 그 정보가 대체 어떠한 정보냐. 그거 뭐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일단 일반적이지 않은 이야기다. 그게 어떻게 일반적인 이야기냐. 사람들은 늘 그래. 그래서 유튜브에서 또 누가 봤니 뭘 봤니 이런 거를 떠나서 아예 그냥 읊어버려. 그냥 딱 카운트다운 딱 시작해갖고, 응? 나뭇잎을 딱 비유를 한 다음에 딱 한마디를 딱 그냥 무슨 내용을 읊어줘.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 나뭇잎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이야, 이거 한번 이 정도면 뭐 그냥 된 거지 뭐. 뭐 그거밖에 뭐 여러 가지 더 있잖아. 대부분 사람들은 이 터진 다음에 본인들이 했다고, 내가 예전부터 했다고, 그럼 증거를 대봐. 증거를 대면 되겠네. 난 무당은 아니고 뭐 도사도 아니고 마법사도 아닌데 뭐 그러한 얄딱구리한 거를 알고 있는 자. 생각해보면 오줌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도 여러 가지 많이 했어요. 그런 거. 괜히 노트에다가 막 적어 놓은 줄 알아요. 그냥 꿈만 적어 놓은 거 아니에요. 근데 저번에 얘기했죠. 10가지 학식 중 4가지 학식을 갖추고 있다고. 아직도 그래요. 예전에는 6개인가 7개까지 갖추고 있었는데, 근데 그럴 필요 없어. 어차피 그거 뭐 돈 될 그런 것도 아닌데 뭐 필요 있어. 필요 없지. 4개만 갖고 있으면 돼. 4개가 어떠한 학식인지 아무도 몰라. 뭐 유튜브 보면 알지. 그게 어떤 건지. 아, 그렇구나. 그거구나. 그런 걸 볼 줄 아는구나. 미거나 말거나예요. 도영이에 대해서는 그냥 미거나 말거나예요. 우연의 일치일까요? 그건 아닐 거예요. 너무 많아. 저번에 그 운명이 어떻게, 뭐 운명이 어떻게 다 죽었네. 어이, 그 수많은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그 수많은 날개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뻔뻔하지 뭐 스토리가 딱 딱딱 되는데 거기다가 또 읊었잖아요. 그것도 뭘 읊었나? 아, 도영이 유튜브 채널을 훑어보면 다 나와 있어요. 아무튼 오늘 댓글 두 분께서 도영이에게 댓글을 다셨어요. 아, thank you very much. 아주 아주 감사합니다. 나는 도영이는 그러한 댓글을 엄청 좋아해요. 뭔가 하려면 뭔가 명분이 있어야 되니까.